네, 반갑습니다. 아, 목소리가 여기서 나가는 건가요? <laughs> 네, 빈 광장에 울려 퍼지는 제 목소리 굉장히 어색하네요. 자, 많은 분들이 다 탄핵열차를 타러 2호선으로 이동하셨는데 저만 이곳에 홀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유튜브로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지금부터 20분 정도 이동하는 시간 동안 탄핵열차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다 이제 유튜브로 다 들어오셔서 댓글 달아주셔야 돼요. 저 혼자만 외롭게 하는 방송이 안 되게 <laughs> 도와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 댓글들이 막 올라오고 있는데요. 탄핵열차 타러 출발도 있으시고요. 탄핵열차 화이팅! 이런 댓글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자, 2호선에 가면은 이제 합정역까지 이동을 할 건데 6시 20분에 합정역에서 모여가지고 함께 출발할 겁니다. 자, 역시 이 탄핵열차가 생기는 바람에 저희가 멀리 멀리 가서 행진할 수 있고 서울 시내 곳곳을 돌 수 있게 됐어요. 자, 이번에는 홍대로 가는데 다음에는 꼭 강남도 한번 찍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탄핵열차는 뭐 여러 가지 이제 정치 이슈들 제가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노래도 듣고 발언 영상도 있으면 좀 한번 듣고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가장 이슈죠. 술판 회유, 불륜거래, 정말 추잡한 정치 검찰들의 행태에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페북이나 온라인에 이렇게 써요. 성공하면 건희, 실패하면 시호 아닙니까? 이렇게 쓰는데요. 저는 김건희도 실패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장시호와 김영철 검사가 정말 추잡한 관계를 맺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앞으로 더 드러날 내용들이 많은데 저는 내용 중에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김영철의 변명이었거든요. 김영철 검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전에 장시호가 중요한 참고인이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최순실 씨, 이재용 회장 등 중요 사건 관계자들이 모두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는 과정에서 사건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했다. 그래서 관계가 좋았는데 특검 수사가 종료됐다고 해서 갑자기 매몰차게 대할 수 없었다. 이런 식으로 변명을 했거든요. 저는 이걸 보면서 박절하지 못했던 김건희가 떠올랐습니다. 김건희는 박절하지 못해가지고 명품백도 막 받고 하나만 받은 게 아니잖아요. 그 줄줄이 쇼핑백에 대기 타고 있었다는데, 하지만 영부인께서 얼마나 박절하지 못하셨으면 모든 뇌물을 다 받았을까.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김영철 검사도 김건희한테 배운 것 같아요. 이런 얘기들을 했고요. 장시호도 하는 말이 정말 가관입니다.
김영철 검사한테 6개월 전에 무슨 사과 문자를 보냈었다는 거잖아요. 마침 이제 녹취록이 공개될까 봐 무서워서 미리 카톡을 보내놓은 것 같은데 거기에 이렇게 써 있어요. 제 뒤에 돌봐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 검사님이 매일 저와 통화하고 만나는 것처럼 말했다. 고개 숙여 죄송하다. 이것도 김건희한테 배운 거 아닙니까? <laughs> 과시하고 싶어서. 네, 김건희도 과시하고 싶어서 허위 경력을 날조하고 그것으로 권력을 잡았었는데요. 장시호도 뭐 그런 면을 배운 게 아닐까. 참 김건희가 나라를 그리고 여러 사람들을 다 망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검사가 피의자에게 오빠 소리를 듣는 모습을 저는 처음 봤는데요. 검찰 조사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거기서 오빠라고 부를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에요. 얼마나 가까운 관계였다는 겁니까? 피의자, 증인의 위치로 담당 검사랑 오빠 오빠 하면서 부르고 다녔다는 게 너무 추잡하지 않습니까? 네, 앞으로 드러나야 될 얘기들이 또 많은 것 같습니다. 검사들이 저지르는 범죄는요, 일반 국민이 저지르는 범죄보다 훨씬 더 강하게 조사하고 처벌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은 사법 권력에 피해를 많이 받잖아요. 근데 검찰이 국민들이 위임한 권력을 쥐고 무소불위의 깡패짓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더 엄하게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반드시 처벌받을 때까지. 그리고 김영철 뿐만이겠어요. 검사 안에 술판 벌이는 작자들이 관례, 관습처럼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사람들 다 뿌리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검찰 차라리 해체하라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저 이 지저분한 내용들 뭐가 불법 행위인지 혹시 김영철 검사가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영상을 하나 준비했어요. 자, 김영철 검사가 저지른 불법 사유들을 저희가 낱낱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고 오시죠.
사실 이 피고인 장시호가 재판 과정에서 해야 될 말을 다 알려주고 했다라는 것은 모해 위증에 관한 죄라고 할 수 있고요. 특별검사의 경우에는 중대한 사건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 이루어졌던 일들은 절대 보고나 이런 거 없이 개별적인 사건처럼 진행될 리가 없다라는 거죠. 이런 식의 수사 관행을 엄격하게 차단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법대로 하자! 안녕하세요. 법대로 하자 김은진입니다.
김영철 검사와 장시호와의 관계를 녹취록에 따르면 그냥 듣기에는 남녀 관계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검사와 피고의 관계였습니다. 그 관계에서 그런 식의 사적인 관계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은 분명히 사건과 관련돼서 뭔가 편의를 제공하거나 이익을 주기 위한 어떤 다른 목적이 있었던 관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검사가 구형을 하는 거는 본인이 증거를 제시를 하고 그 증거에 따라서 피고에게 어떤 처벌을 내려달라라고 판사에게 제안을 하는 게 구형입니다. 이거를 피고에게 개별적으로 기뜸을 했다라고 하는 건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할 수가 있죠. 첫 번째는 특수관계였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회유나 다른 목적 때문에 구형을 가지고 형량을 조절한다거나 뭐 이러기 위해서 기뜸을 해준 게 아닌가. 근데 이 두 가지 의미가 다 검사가 본인의 직무와 관련돼서 해서는 안 되는 일인 거죠. 이거는 이화영 부지사와 관련된 내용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이 피고인 장시호에게 장시호가 재판 과정에서 해야 될 말을 다 알려주고 했다라는 것은 결국은 형법 155조에서 정하고 있는 모해 위증에 관한 죄라고 할 수 있고요. 이 경우에는 10년 이하의 징역형을 받을 수 있는 중대한 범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휴정 중에 법원 공무원 없이 이렇게 만나게 하는 다양한 편의 제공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 면회 형식으로 할 때도 있고 장소를 바꿔서 아니면 특수관계에 있는 어떤 사람들과 만나게 해주거나 이런 편의 제공들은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렇게 편의 제공을 했을 경우에는 실형 1년을 선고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처벌받아야 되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제시한 증거를 가지고 범죄 혐의를 입증을 해야 되는 게 검사가 원래 해야 할 일입니다. 근데 구형 양을 가지고 피고를 회유, 협박했던 사례에 대해서는 오랜 세월 동안 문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헌법에서는 유일한 증거가 자백일 때는 자백 자체를 증거 능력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데 대법원 판례에서도 허위 진술을 유발하거나 강요할 위험성이 있는 경우에는 증거 능력을 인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위헌의 위험성이 굉장히 큰 거고요. 위헌이라는 거는 일반적인 형법에 반해서 범죄로서 처벌을 받는, 형을 받는 이런 거를 넘어서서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대한 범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검사들은 사건 하나하나마다 개별적으로 독립된 마치 검사 한 명 한 명 자체가 다 법 집행하는 사람으로서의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지만 특별검사의 경우에는 중대한 사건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 이루어졌던 일들은 절대 보고 체계나 이런 거 없이 개별적인 사건처럼 진행됐을 리가 없다라는 거죠.
충분히 논의가 되고 했을 것이기 때문에 그 상급자들, 김영철이 당시에 뭐 특별검사로서 같이 이루어져 있던 사람들 사이에서도 분명히 상호간에 어느 정도 정보가 공유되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한 과정에서 봤을 때는 당시에 특검을 진행왔던 모든 검사들, 윤석열도 있고 한동훈도 있고 이런 사람들도 실제로 이와 관련돼서 일정 정도 역할을 했거나 정보를 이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징계를 하거나 하지 않고 지속을 했거나 했을 경우에는 그에 따라서 당연히 직권남용에 대한 내지는 직무유기에 대한 처벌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시효 문제가 있어서 법적인 책임은 물릴 수 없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윤리도덕적으로는 분명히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에 따른 책임을 지우는 다양한 방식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꾸 이거를 도덕적인 문제, 윤리적인 문제처럼 얘기를 하고 내부 징계로 처리를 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거든요. 이건 내부 징계로 해야 될 문제가 아니라 이런 식의 수사 관행을 엄격하게 차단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검사 자체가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이득을 얻으려고 한다거나 뭔가 사적인 관계를 맺으려고 한다거나 라고 했을 때는 그에 따라서 처벌을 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하는 제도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죠? 우리 그 촛불행동 김은진 공동대표님 법학자십니다. 지금 로스쿨 교수시고요. 김은진 교수님이 정리해 주신 것처럼 중요한 거는 둘이 불륜을 했냐 안 했냐 이런 관심 없어요. 피의자와 담당 검사가 어떤 형량 거래를 했고 모해위증을 했고 위증교사를 시켰냐, 이 범법 행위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겁니다. 반드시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우리 탄핵열차 타시는 분들 지금 어느 위치쯤인지 이렇게 댓글에 또 올려주시면 제가 상황 중계를 하겠습니다. 지금 들어오니까 마지막 대열이 플랫폼에 들어갔다까지 들었고요. 7-2에 있습니다. 네, 이런 댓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끝나면, 이 방송이 끝나면은 이동해서 홍대 입구로 갈 예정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댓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홍대 합정역 6시 20분 행진 출발입니다. 늦게 오시는 분들 그쪽으로 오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네, 탄핵하라, 수원지검 해체하라, 검찰 독재 해체하라, 나도 하겐다즈 탕수육 먹고 싶다, 나도 사줘라, 이런 댓글도 있고요. 3년은 너무 길다가 아니라 3달도 너무 길다. 무슨 소리입니까? 3일도 너무 길입니다. 3일도. 지금 저희 우리 국민들은 하루를 절박한 마음으로 진짜 매주 토요일 집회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빨리 윤석열 탄핵을 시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어서 김건희 공개활동한 얘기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무려 153일 만에 등장했어요. 참 이 김건희를 활동 못하게 막은 것도 사실 국민들의 힘이거든요. 그런데 다시 기어 나왔습니다. 네, 김건희 방탄 검찰로 싹 갈아치우자마자 활동을 시작했죠.
숨 쉴 틈을 주니까 자꾸 살아나는 겁니다. 네, 다시는 나타나지 말았어야 하고 법적인 처벌을 받았어야 할 범죄자 김건희가 당당하게 영부인 행세를 하면서 다니고 있어요. 지금 뭐 검찰에서 디올백 수수 사건 수사 잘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무도 믿고 있지 못하죠. 국민들은 믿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2년 동안 해왔던 짓을 보면은 알 수 있죠. 근데 김건희 범죄가 디올백 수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 말고도 산적해 있지 않습니까? 주가 조작에 허위 경영. 이거는 또 당선 이전, 영부인이 되기 이전의 범죄예요. 근데 당선되고 나서 고속도로 특혜, 대통령실 업체 수의 계약 등등등 얼마나 많은 범죄 행위들이 지금 포착되고 있습니까? 이거 모두 모아서 종합특검을 하라는 게 지금 국민들의 요구거든요. 근데 검찰이 뭐 마치 뭐 김건희를 한번 소환해가지고 조사해서 명분 쌓으면은 김건희 수사 최선을 다했다는 듯이 얘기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웃기는 소리입니다. 국민들은 끝까지 추적해서 김건희 반드시 특검을 통과시키고 처벌받게 할 겁니다. 뭐 검찰에 지금 윤석열 사단들을 돌려막기 하면서 꽂아놓고 있는데요. 더 꽂아 넣을 사람이 있는지 이제는 막 의문이 들어요. 윤석열 사단이 도대체 몇 명인가. 전주에 있는 사람까지 끌어가지고 방탄을 시작을 했는데 네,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김건희 특검을 압도적으로 바라고 있고 정치권도 각성해야 됩니다. 김건희 특검 22대 국회 개헌하자마자 추진하고 통과시켜야 됩니다. 김건희가 뭐 나와가지고 뭐 외국 정상 공식 일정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활동은 계속 했었다는 거예요. 근데 사진이 공개된 게 지금 최근입니다. 4.10 총선 때 사전투표도 비공개로 해놓고 당당하게 다시 돌아왔는데 좋습니다. 국민들의 분노에 불을 지르는 것 같습니다. 반드시 김건희 특검 만들어내겠습니다. 자, 우리 박건혜 선생님이 수사 잘하겠지 단지 10년이 걸려서 문제다. <laughs> 네, 수사를 한 10년 정도 할 거다. 살아날 구멍을 찾아가지고 아주 애를 쓸 것 같은데 네, 국민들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김건희 뭐 뇌물 사건, 주가 조작, 양평 고속도로 특혜 등등등 반드시 책임을 물 것입니다. 자, 지금 어디까지 이동하셨는지 댓글로 쭉 남겨주십시오. 늦게 오시는 분들 아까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 드리고 있는데 6시 20분까지 합정역으로 오시면 함께 행진하실 수 있고요. 합정역에서 출발해가지고 그 홍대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그 길로 한 바퀴 돌아서 홍대 입구역 AK 플라자 앞에서 정리 집회를 할 겁니다. 그래서 합정역을 놓치시면 홍대 앞으로 모이세요. 그것도 놓치시면 홍대 입구역 AK 플라자 앞에서 모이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촛불 행진들은 시민들과 같이 정리 집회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시민들이 많은 곳으로 행진을 쭉쭉 갈 겁니다.
아무리 말을 해도 못 알아듣네. 속위의 경읽기가 이런 건가 봐. 이제는 말로 해선 안 될 것 같네. 촛불을 높이 들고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아무리 말을 해도 진짜 통 못 알아듣네. 우이독경 속위의 경읽기가 이런 건가 봐. 진짜 답답하네. 이제는 말로 해서는 안 될 것 같네. 진짜 모두 다 촛불을 높이 들고 윤석열 탄핵에 나섭시다. 윤석열 탄핵. 아무리 말을 해도 못 알아듣네. 속위의 경읽기가 이런 건가 봐. 이제는 말로 해선 안 될 것 같네. 촛불을 높이 들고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탄핵이다.
오늘이 5.18 44주기인데요. 원래 이제 매년 광주에 방문을 했었는데 촛불을 시작하고는 서울 촛불을 또 지켜야 돼가지고 광주를 못 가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오늘 광주를 방문해 주신 것 같아요. 이 5월 항쟁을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5.18을 잊지 않고 5.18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서 또 촛불을 들고 싸우고 계십니다. 오늘 윤석열이 또 5.18 광주 방문해서 기념 연설을 한 모양인데요. 대헛소리를 하고 항의를 받고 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죠. 1980년 5월 광주의 그 뜨거운 연대가 오늘 대한민국의 자유와 번영을 이룬 토대가 되었다. 아, 5.18이 번영을 이룬 토대가 됐네요. 경제를 빠르게 성장시켜서 계층 이동의 사다리를 복원하고 국민이 누리는 자유와 복지의 수준을 더 높이 끌어올려야 한다. 5.18 정신이 경제 성장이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고 갔다고 합니다. 이럴 거면은 광주에 왜 가시는 거죠? 염장 지르러 가는 건가요? 5.18 정신이 경제 성장이다. 5.18 44주기 되면서 처음 들어보는 소리입니다. 박근혜도 이런 얘기는 안 했던 것 같아요. 5.18 정신이 뭡니까? 핵심 군부 독재 타도였습니다. 본인 입으로 얘기할 수는 없었겠죠. 그렇지만 어떻게 5.18 정신을 경제 성장이라고 하는 건지. 아니, 경제를 성장시켰으면은 아무 말도 안 하겠어요. <laughs> 경제를 엉망으로 만들어 고는 5.18 정신이 경제 성장이라고 얘기하는 윤석열. 아, 너무 화가 납니다.
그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윤석열 탄핵을 외치고 항의도 하신 것 같은데요. 5.18 정신의 핵심은 군부 독재타도, 민주주의 쟁취였습니다. 그리고 외세의 개입 없는 자주적인 정권. 광주 5.18 민주항쟁에서 목숨을 바치신 우리 광주 시민들을 빨갱이로 매도하고 폭도로 매도하고 분단 때문에 벌어진 일이었기 때문에 평화통일, 자주통일 이런 운동이 5.18 이후에 벌어졌습니다. 이게 5.18 정신이지 윤석열을 5.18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것 같고요. 5.18 정신을 헌법에 넣냐 마냐 이거 공약이었거든요, 윤석열. 근데 광주 시민도 우롱한 거 아닙니까? 광주에 방문해서 한마디 말을 안 했어요. 헌법 정신으로 넣는 거에 대해서 유가족분들이 지금 계속 주장하는 건데 선거 때만 되면은 광주 시민들을 모욕하고 이용하는 이런 진짜 나쁜 놈들이 있습니다. 뭐 윤석열뿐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국힘당 의원들도 마찬가지죠. 선거 때만 되면 광주에 방문해서 5.18 정신을 헌법에 수록하겠다라고 진짜 뻥공약들을 날리는데 진짜 광주 시민들을 우롱하는 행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광주 현장에서 윤석열이 도착했을 때 많은 광주에 방문한 시민들이 윤석열 탄핵을 큰 목소리로 외쳐주셨다고 하는데요. 그 영상을 오마이TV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이 영상 함께 보고 가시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도착을 하는 걸로 보입니다. 윤 대통령이 도착을 할 걸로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경호 차량을 앞세우고 윤석열 대통령이 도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야, 윤석열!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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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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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탄핵! 윤석열.
네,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윤석열 면전에서 윤석열 탄핵을 큰 목소리로 외쳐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윤석열 얼굴을 보니까 들렸어요. 네, 들려서 약간 주춤주춤 하는군요. 얼마나 그쪽으로 시선을 안 주려고 노력을 하는지. 네, 윤석열 면전에서 김건희 구속, 윤석열 탄핵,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이 구호를 외쳐주신 우리 시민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야, 우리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싸우는 촛불 시민들 덕분에 윤석열이 갈 데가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해외로도 갈 데가 없어요. 해외에 있는 우리 또 촛불 시민분들이 윤석열이 온다는 소식만 들으면 항의 집회를 기획하고 계시거든요. 지금 김건희가 활동 재개하면서 순방 가고 싶어가지고 난리인데 한번 나가보라고 전해주고 싶네요. 전국 각지 세계 곳곳에서 윤석열 탄핵의 목소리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분들이 다 대응을 해주고 계셔서 너무 속이 시원합니다. 자, 여긴 광주인데요. 오라 하지도 않았는데 뭐하러 와? 땡땡땡아. 네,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5.18 정신을 어떻게 그렇게 얘기하는지 머저리 같은 윤동열, 네, 라고 했고요. 국민 속이고 있다. 특검 거부하는 자가 탄핵, 친일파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네, 김건희 구속 구호도 나왔었고요. 네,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이, 유가족분들이 5.18 정신 헌법 수록 피켓을 현장에서 들고 윤석열 앞에서 잘 보이게 들어주셔가지고 충분히 얘기가 잘 전달이 됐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윤석열은 반성하지 않습니다. 윤석열 탄핵이 5.18 정신 계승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탄핵이 민생이고 평화고 민주주의입니다. 윤석열 탄핵을 빠르게 시켜야 나라가 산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곧 있으면은 현장에서 행진 영상으로 연결을 할 건데요. 그 전에 이 얘기는 좀 해야 되겠습니다. 윤석열이 얼마 전에, 어젠가요? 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빚만 잔뜩 물려받은 소년가장 같다, 자기가. 정말 국민들이 혹시나 분노가 좀 처질까 봐 생각하는 건가요? 정말 열받는 말을 하죠. 빚만 잔뜩 물려받은 소년가장 같아.
전 정권에서 빚을 많이 물려줘서 자기가 어렵게 어렵게 국가재정을 운영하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요. 소년가장의 삶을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감히 이런 데다가 이런 비유를 쓴다는 거 정말 매우 화가 나고요. 소년가장이 아니라 술 먹고 진상 부리는 폭군가장 아닙니까? 경제 위기가 무슨 세계 경제 위기가 와서 우리나라가 타격을 받은 게 아니잖아요. 올해 우리나라 국가부채가 1126조 원입니다. GDP의 절반 이상이 부채인데요. 문재인 정부 얘기하니까 문재인 정부 시절에 680조였거든요. 코로나 3년 동안 박근혜랑 비교해서 150조 정도 국가부채가 늘었습니다. 근데 윤석열 들어와서 2년 차인데 1134조예요. 문재인 정부 때 680조에서 1134조가 됐다고요. 박근혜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 넘어갈 때 150조 늘었는데 두 배가 가량했는데 지금 4년, 5년 더 하면은 4배입니다. 4배. 정말 국가 파산 상태로 들어갑니다. 반중 박너 정책이 가져온 경제 위기입니다. 정책 실패죠. 대통령이 일을 못해서 경제 위기가 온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탄핵이 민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빚만 잔뜩 물려받은 소년가장 같다. 네, 정말 윤석열 탄핵에 명분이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한 것 같은데요. 네, 윤석열이 이 재정 적자와 국가부채를 늘리면서 국가 파산 상태로 몰고 가기 전에 탄핵을 시켜야 됩니다. 자꾸 윤석열 임기를 늘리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당장 탄핵을 하는 게 국민들의 민심이고, 네, 국민의 명령입니다. 22대 국회가 반드시 윤석열 탄핵안을 발의하고 통과시킬 수 있도록 정치권에서 각성하고 싸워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은 지금까지만 드리는 거고요. 예, 국민의 명령을 이행하지 않는 그런 심부름꾼들은 국민들의 또 심판을 받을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22대 국회는 윤석열 탄핵 국회가 돼야 하고 그것이 이번 총선의 민심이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국민들이 싸우는 게 제일 중요하죠. 결국 주권자 국민들이 우리 나라의 주인으로서 나라를 책임지고 정치도 책임진다, 이런 자세로 매주 촛불을 들어주신 것처럼 멈추지 않고 우리 행동하는 국민들이 돼서, 그리고 또 그 국민들이 모이고 모여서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촛불 대행진은 계속될 예정이고요. 끝까지 함께 촛불에 모여주십시오. 다음 주 촛불이 많은 분들이 나올 예정입니다. 윤석열이 거부권을 행사할지 안 할지 아직 예상할 수는 없지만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5월 25일 3시에 야당들과 시민단체 모두 결집하는 거부권 거부대회가 시청 옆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3시에 꼭 시청으로 모여주시고요. 3시 집회가 끝나면 5시에는 윤석열 탄핵 집회, 윤석열 탄핵 촛불대행진, 전국 집중 촛불이 이어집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요. 다음 주 3시에 시청으로 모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홍대 입구로 행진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합정역에 아마 이게 차례차례 모두 지하철에 한꺼번에 탑승할 수 없기 때문에 1호차 출발, 2호차 출발, 행진 차량처럼 진짜 그렇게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마지막 대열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모두 다 도착하시면은 함께 출발할 거라. 네, 6시 20분 합정역 출발 예정이었는데 10분 늦어졌습니다. 자, 합정 현장으로 연결하겠습니다.